학교 갔다 오자마자 라방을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들어와 주시고. 별별. 아이고, 재현이 고생한다. 아, 네. 녹음이 있었고요. 제가 이제 끝냈습니다. 음. 오, 여기 또 밀러 가야겠다, 이거. 아, 네. 지금은 혼자 있고요. 아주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일하고 계시는군요. 저도 좀 있으면 알바, 아, 정말 알바 가기 싫은 하루였고요. 저도 아침에 출근하고 왔는데 출근이 하기 싫더라고요. 아까 여기 대리님, 어, 아직 계시는구나. 어. 저기 제가 일찍 퇴근하는 거를 부러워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laughs> 아, 무슨 녹음일까? 어, 이거는 아직 스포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빨리 막 입이 근질근질한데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어, 퇴근 좀 좋겠다. 저도 퇴근하고 싶어요. 집에서 쿵이나 뒹굴뒹굴 놀면 좋은데. 비더트 드럼캠 몇 번째 듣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비더트. 네. 재밌죠. 어? 말씀드리는 순간 저기에 요상한 사람이 왔네요. 어, 지금 여기 이어폰에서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네, 이건 제가 쓰고 있는 이어폰이고요. 비싼 건 아닌데 뭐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laughs> 근질근질하다. 근질근질하지만 그거 좋아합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아, 기말고사가 있구나. 아이고, 힘내세요. 기말고사라. 시험은 참. 녹음실 안 해요? 저희 타디스 형님이랑 저희 그 뭐야, 저기 이상한 사람 한 명 쪽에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 비 때문에, 비 때문에, 야, 또 이 하필 또 비 때문에 안 보여. <laughs> 아이고, 제이팡님, 예, 또 그 사이 또 홍보를 하고 계시는 우리 제이팡님, 예. 여러분들 그 말 나온 김에, 네, 저희, 어, 연말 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죠. 아직도 예매를 하고 있는, 예매, 예매 진행하고 있고요. 삼 일 운영하는 신세계 명왕증에 얼른 가고 싶어요. 아, 오세요, 오세요. 그리고, 어, 이상하다. 이게 고척돔을 외쳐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네, 안타깝게도 고척돔이 아니어서 그런, 그래서 그런지, 네.
엄청난 공연 사실이에요. 다음에는 진짜 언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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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럭무럭 저희와 여러분들이 함께 커서 고척돔을 꽉 채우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누구지? 누가 또 저런 얘기를 하시는 거지? <laughs> 씨알 베이스 쪽. 아하, 그렇구만. 베이스 좋죠. 네, 이번에 단독 콘서트가 저번에 말한 것처럼 날, 날짜가 연말이랑 연초에 완전 딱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어, 가족들이랑 있으셔야 되는 시간도 분명 있을 텐데 어, 저희 공연을 보러 와야 되니까 많이 힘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한 거는 해가 떠 있을 때는 가족분들과 따뜻하게 보내주고 이제 해도 지고 추운 날에는 저희와 함께 있는 게 어떠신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꾸 저게 잘생겼다는 사람 누굴까? 사진이 익숙하긴 한데 친구들 데리고 오면 친구들 다 만족한다는 그런 공연. 아이고, 자체 저희는 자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하고 연말 빼고 항상 같이 있으니까요. 가족들이랑 같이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면 스포가 되니까 난 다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다음 이거 아예
어? 이상한 목소리가 또 들렸는데 방금?
이것도 아예 다
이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있으면 스포 당할 수도 있어.
엄마야.
<laughs> 네, 엄마를 찾는 승원군이 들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현이도 있네.
음, 재현이 계속 저기서 막 이상한 소리. 오늘 공연 홍보하고 있구만. 어? 드럼을 쳐보는 승원이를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네. 내가 드럼 마스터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어, 볼륨을 좀 낮춰주시고요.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어, 아주 아주 잘 치고 있군요. 어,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laughs> 오, 엄마, 막, 안녕하세요. 크크크크, 막, 어, 승원이 방금 일어나셨나요? 음.
저 일어난 지 좀 됐어요. 저 왼쪽 눈에 쌍꺼풀이 생겨가지고.
졸려서 그런가?
아니, 어제 술을 많이 <laughs> 마셔가지고.
<laughs> 몇 시까지 마셨냐?
어제 집 들어간 게 다섯 시?
야, 일찍 가길 잘했다. 더듬이 봐. 사무실이라 소리 못 켰는데 무슨 소리가 들렸나요? 드럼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승원이가 드럼을 쳤어요.
완곡해 주시죠.
완곡, 저 완곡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연태 형이 안 알려줘서.
어? <laughs> 나 많이 알려줬지. 드링킹 알콜. 술이요? 재현이가 너무 힘들대.
음, 지금 다 힘들어 하고 있어요. 영주도 힘들고.
연말콘 때는 연태님 솔로 들을 수 있겠죠? 솔로, 솔로.
비밀입니다.
네, 승원 왕자, 왕자님 안녕하세요.
하위.
뭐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는 드럼 녹음을 하고 있었는데 녹음이 끝났습니다. 후다닥 후다닥 해버렸죠. 연태님 기타 치실 차례예요. 안주요? 안주? 글쎄요, 뭐 먹었지? 저는 일하고 일찍 가가지고 모르겠어요. 짠. 어, 여기 너무 붙어있다. 아, 오늘 여러분 저 스틱 샀어요. 엄청 많이 샀어요. 와, 저희 인디차트 일 위 아까 봤어요. 와, 봤지롱, 예. 인디차트 일 등이라니. 이 스틱은 제가 작년부터 꽂혀서 쓰고 있는 버드 리치라는 엄청나게 초초초 유명한 드러머분의 시그니처 스틱입니다. 이 무게랑 <clears throat> 이게 그 형님이 이제 같이 제작을 해서 한 거, 한 건가? 갑자기 자신이 없어지네. 여하튼 어, 시그니처 사인이 들어가 있는 스틱인 건 확실해요. 훨씬 안 나오네. 음. 버드 리치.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반짝이가 아니고 그냥 검은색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얘는 약간 좀 이쁘게 이렇게 빛이 반사되게 들어가 있어요. 프린팅이. 단 안 좋은 점은 어, 이렇게 돼 있는 사이, 시그니처, 시그니처 스틱을 써봤는데 손에서 땀이 나오니까 좀 쓰다 보면 사인이 좀 평소보다 빨리 지워지더라고요. 스틱 수명이요. 어, 스틱 수명 같은 경우에는 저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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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썼는데 요즘에 이제 공연이 많아지는데 공연이 다 크고 야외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세게 치다 보니까 요즘에는 한 반년 쓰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반짝이가 아닌 스틱. 이것도 버드리치고 여기 얼굴이 없죠. 이 스틱은 깎이고 깎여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나무가 깎였기 때문에 점점 막 가벼워지고 안에서 내부도 충격이 쌓여요. 그러면은 소리가 바뀌어요. 소리가.
<laughs> 엄청 맛있는 훠궈집 거기 엄청 장난 아닌데 진짜 맛있는데. 연튼이 사인이 들어간 시그니처 스틱 만들기. 어, 나중에 굉장히 유명해져서 스틱 회사에서 그런 제의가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타디스 형님이 준 브러쉬라는 스틱입니다. 네, 이게 스틱이 깎이거나, 제가 저번에 스틱 부러지고 혹시 영상 보셨나요? 그게 사실 부러지기 전에 전 부러질 걸 알고 있었어요. 그 부러지기 전, 전 노트에서 쳤는데 이미 균열이 간 게 느껴졌고, 아, 큰일 났다 싶었을 때 또 쳤을 때 쪼개지는 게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쪼개지자마자 바로 이제 스틱을 꺼낸 거죠. 음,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게 끝. 그리고 여기 팁, 이거를 팁이라고 하는데 여기 끝에가 깨져요. 그러면은 요런 거 쳤을 때 소리가 안 이쁘게 나요. 조금 뭉뚱하게 납니다. 자, 이거 이거는 이렇게 쑥 빼면은 이렇게 쇠가 나와요. 쇠. 철사 같은 거 나오죠. 오. <laughs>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맞아요. 손, 그 손에 그 손맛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첫 번째 굿즈 배지. 이거는 세계 밴드대회 나왔을 때 친해진 매스페이스라는 러시아 팀 배지. 거기 팀 형님들이 저 되게 좋아해 줬어요. 이거는, 어, 팬분들이 선물해 주신 쿵이. 이건 제 마스크. 이거는 mallet. 아, 이거는 브러쉬 같은 경우는 나일론도 있어요. 네, 반짝반짝 쇠입니다. 자, 그리고 이 mallet, mallet이라는 스틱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중학교 때부터 좋아하던 건데 양쪽에 이런 요게 있어요. 반대로도 칠 수 있는. 제가 드럼 처음 쳤을 때, 처음 배울 때 썼던 드럼 스틱 상표. 네, 심벌 mallet. 월간 굿즈 십이월호는 어, 정확한 출시일은 잘 모르겠고요. 아마 유어 썸머가 이쁘게 적당한 타이밍에 공개를 빠바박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스틱 종류요. 종류 많죠. 이거는, 어, 이거는 조금 제가 갖고 있는 게 하자가, 하자가 좀 있는 건데, 아이고, 하자를 좀 가려야겠다. 됐다. 자, 이거는 로즈 스틱.
오뎅꼬치 같은 거 여러 개 묶어놨죠. 로즈 스틱이라는 건데 이것만의 특색이 또 있고요. 그리고 소음을 줄여줘요. 어, 네, 이거 타디스에서 구비되어 있는 스틱, 어, 뭐야, 슬리퍼입니다. 연태님 다 쓰신 스틱 경매하러 오시나요? 저거요? 이거, 이거를 누가 사, <laughs> 누가 살까요? 쓰던 건데. 어, 네, 추러스처럼도 생겼네요. 예전에 소규모 클럽이나 어쿠스틱 세트으로 해야 될 때는 이런 걸 많이 썼어요. 어, 이왕 꺼낸 김에 스틱 정리 좀 할까요? 음, 자, 이게 저번 시즌에 고생했던, 아이고, 마스크. 저번 시즌에 고생했던 스틱들을 보내야겠죠? 음, 가운데 이렇게 돼요. 쩍쩍쩍 갈라져요. 자, 저번 시즌에 고생했던 우리 스틱 제군들. 만 원부터 간다고요? 이게 만 원 조금 넘는 건데? 이거 새고가 만 원이 조금 넘어요. 음. 경매를 하면은 백 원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메인 스틱을 꽂아 놓는 곳입니다. 메인 스틱. 그리고 비슷한, 이게 스틱이 얘가 이렇게 세트잖아요. 세트인데 얘랑 얘랑 무게가 달라요. 미묘하게 무게가 달라요. 음, 얘가 좀 더 무거워. 그리고 얘랑 얘랑 똑같은 상태인데 얘랑 얘랑 무게가 또 달라요. 그래서 무게를 최대한 비슷한 것끼리 저는 묶어 놓습니다. 이렇게. 자, 나머지 예비 스틱 놓고 여기는 조금 독특한 심벌들, 아, 심벌? 어, 스틱들. 스틱들을 놓는 곳. 그리고 오늘 새로 온 브러쉬는 스틱이 짧으니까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놓으면 정리 끝. 어, 스틱은 코팅이 벗겨지는 것도 맞아요. 지금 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써가지고 여기가 더 얇아졌고요. 코팅이 이렇게 벗겨집니다. 아무래도 나무로 쇠를 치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또 다른 일을 해보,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야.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 거 사면은 요즘에는 글쎄요, 이렇게 뭉태기로 사서 돌려 쓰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다 같이 수명이 달아요. 그래서 정확히 모르겠네. 지금 쉬는 시간이 끝나서 다음 일할 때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